재밌어요, 드라마가. 재밌더라고요. 1차 벤더 사장님이 막 울면서 그렇군요 해서 막 <laughs> 서명을 다시 하는 약간 스토리인데 <laughs> 감동.
되게 기억력이 좋으시네.
너무 길다. 아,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형, 우리 지난번에 그 협상의 기술 드라마 리뷰 영상을 찍었잖아요.
음, 음, 어, 어,
그때 이후로 좀 봤어요?
이렇게 못 봤어요.
볼 시간이 없었죠?
<laughs> 예.
<laughs> 죄송해요. 저는 6화까지 봤는데 <laughs> 재밌더라고요.
어, 예. 야,
공감 가는 것도 있고 약간 좀 비현실적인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어찌됐든 우리가 하는 일이랑 비슷한 일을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음,
재밌어.
음,
오늘 제가 본 화까지 좀 핵심 내용, 우리 업무랑 조금 이런 것들은 비슷하고 유사하고 좀 차용할 게 있다, 이런 것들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딜이 그 건설회가 매각하는 그 딜이었잖아요.
음,
그때 영상 다시 보니까 M&A deal 거래 규모가 어느 정도일 거라는 질문에
저기서 다루는 거는 조단위겠죠. 그래야지 시청률이 높아지지 않나?
정답 맞추셨더라고.
어, 그렇구나.
조단위 <laughs> 11조의 그 딜을 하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두 번째 딜은 진짜 스몰 딜이었어요.
어떻게 맞췄지, 내가? 야,
100억짜리 게임 회사, 망해가는 게임 회사를 인수하는 건이었는데, 게임 회사면 게임 회사를 운영하고 싶은 사람이 그 게임 회사의 IP를 사가지고 자기가 사업을 약간 구사하는 그러한 니즈에 의해서 인수를 검토 많이 할 텐데, 재밌는 게 산인건설이 약간 망해가고 있었잖아요. 전통적인 물류산업이 어려운 걸 딱 반영해가지고 야, 이커머스 아니면 우리는 죽는다 이래가지고 이커머스를 잘 해봐야 되는데 전통 기업들이 그거 하기 쉽지 않잖아요.
온라인으로 상품을 어떻게 팔아? 플랫폼이 어디 있냐고.
지금 상황이 개발자를 신규 채용하거나 전문 개발사와 협업하기보단 M&A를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비용이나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유일한.
그래서 생각한 게 택배왕이라는 게임인데, 게임 안에서 이 택배기사로 자기가 이제 캐릭터로 들어가가지고 막 택배를 배달하는 약간 그러한 게임인데, 택배 시스템을 그대로 잘 구현해놨대요. 알고 보니까 창업자가 그 창업을 했는데 돈이 없어서 요즘 같으면 이제 쿠팡 알바 뛴 거지. 그래서 분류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알고 있고, 심지어 현장에서 뛰는 거 말고 이 관리직도 경험을 하면서 현실 시스템을 게임에 그대로 옮겨놨어. 이제훈이 중간중간에 이동하면서 그 택배왕 게임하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처음엔 뭐 취미가 게임이나 보네 했더니 이제 인수하려고 그 택배왕을 끝까지 깨는 약간 그런 화면이 나오는데, 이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이 시스템을 산인에 심으려고 하는 전략으로 이 택배왕 인수를 검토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런 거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잖아요.
어,
원래 사업이 있지만 그게 매출액을 잘 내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매각을 한번 자문해보겠다고 하는 회사들이 있지 않았어요?
가능하죠.
그쵸?
특히 IT 쪽은. 제가 뭐 생각나는 건 좀 큰 회사들 중심으로밖에 지금 안 떠오르는데 혹시 뭐 기억나는 회사 있으실까요?
그 24년 12월 31일에 미팅한 회사가 하나 있었어요.
음, 아,
연말에 약간 막 그 쉬러 가야 되는데 우리 사무실에서 막 미팅하고 있었는데 그때 만난 회사가 레이더 기술을 가진 회사. 레이더라고 하면 접촉 없이 물질이나 물체를 탐지해가지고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접촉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의 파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수면에서 적용해서 레이더 기술을 침대나 슬립 테크에 좀 활용하려고 하는 회사가 있었어요. 그런 회사가 매출은 안 나오지만 관점을 다르게 해서 이제 택배왕에서 그 택배에 약간 시뮬레이션을 잘 되어 있던 기술을 온라인 commerce로 가져올 수 있는 것처럼 레이더 기술을 침대 기술 혹은 슬립 테크에 사용할 수 있는 측면, 그런 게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가 검토했던 회사 중에는. 얘기를 조금 더 들려드리면 이제 드라마다 보니까 막 대립관계에 있는 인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훈이 이 게임 회사를 사려고 하니까 그 위에 임원이 이걸 방해하려고 자기는 무조건 이제훈이 부르는 값에 2배를 주고 사갈 테니까 이제훈이랑 거래를 하지 말라 이래가지고 그
산인이랑 하시죠? 거기보다 무조건 2배 줄게요. 이랬어요.
매도자가 홀딱 넘어가가지고 그 사람한테 갔다가 결국엔 나중에는 200억이 아니라 20억을 제안해요.
어,
그러니까 200억이죠.
그 윤 팀장이 100억 준다고 한 거죠? 그 거짓말이에요. 100억 절대 안 줘요, 걔. 사기꾼이에요.
그 사람 논리는 그거야. 이제훈을 막 약간 나쁜 사람으로 만들면서 이제훈이 100억 준다 그러면 나중에 계약서 체결할 때는 10억이 될 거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20억 주면 이제훈의 2배를 주는 거다.
어. 처음에는 근데 두 배 준다고.
<laughs> 2배를 준다고 하고 나중에 멘탈이 털려가지고 처음에는 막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뭐 나는 200억을 받으러 왔지 20억이 아니다 그러던데 나중에는 그 서명을 해서 이제훈이 다시 살려고 할 때 그 MOU 체결 과정에서 발생한 구속력 때문에 뭔가 난감한 그 상황이 펼쳐지더라고.
음, 음. 네.
도장만 안 찍었으면 방법은 있을 거야.
차 대표 21억에 도장 찍었댄다.
계약서 서명할 때 변호사 검토받고 써야 돼요. 이렇게 각자 쓰면 안 되고.
근데 이거 착오 취소로 해서 취소시킬 수 있지 않나?
그런 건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또 소송하고 그러면 또 M&A 또 시간이 생명인데, 뭐 변호사한테 검토받는 게 처음에는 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몇백만 원 이게 아까울 수 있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문제 생기고 해결하려고 그러면 100배 이상 들어요.
아, 또 입증해야 되고. 어, 그렇죠. 음, 음, 음.
산인에서 100억 주시는 거죠?
포스트 100억 value로 30억 투자할 생각입니다.
이 백사가 뭐라는 거야?
포스트 100억. 그러니까 포스트라는 거는 후잖아요. 투자 후의 가치가 100억이다. 이제훈이 평가할 때 이 회사의 가치는 지금 70억인데 내가 이 회사에 30억을 넣어주면 100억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포스트 100억의 회사가 되는 거지. 대신 그러면 그 차차게임즈의 대표는 어떤 게 안 좋냐? 현금이 안 들어와. 자기 주식을 파는 게 아니라 회사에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자기 주식은 그냥 계속 차차게임즈에 그냥 갇혀 있는 거고 회사의 가치만 커지는 거지. 그래서 이제훈의 전략은 차차게임즈라는 회사를 pivoting 해가지고 그 우리 새로운 이커머스에 진출할 수 있게 약간 그렇게 디벨롭을 해야 되니까 그 과정에서 이 차차게임즈의 창업자가 반드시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 주식은 안 사주고 대신 회사를 살리는 전략. 이런 식으로 경영권을 인수하는 경우도 케이스도 있어요. 예를 들어 포스트 100억인데 내가 60억을 투자하겠다. 그럼 40억짜리 회사에 60억을 집어넣고 포스트 100억짜리 회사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지분은 이제 새로 투자한 사람이 60%를 가져가니까 경영권을 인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현성이 택한 전략은 구주만 가져가가지고 그냥 회사 가져가고 우리는 이거 사실 필요 없는데 방해하려고 사는 거고, 창업자가 중요하니까 우리가 투자해 줄 테니까 같이 잘해서 회사를 성장시켜보자. 지금은 어렵지만 나는 너의 가치를 믿는다. 같이 달려보자. <laughs> 약간 이런 숨은 의미가 있죠.
차차게임즈 소송 대리를 맡은 오순영 변호사라고 합니다.
원하는 게 있어요?
합의금 100억, 하이스퀘어 지분 10%.
소송 검토를 하다가 아마 핵심 증거를 잡아서 그걸 가지고 딜을 친 거죠. 100억 수준에서 합의를 해가지고 그 소송은 취하하고 100억은 받을 수 있게. 그러면 이 회사의 가치는 사실 포스트 100억에서 갑자기 100억이 또 들어오는 거니까 포스트 200억이 되는 거지. 현금 200억이 또 쌓이는 거니까. 70억짜리 회사를 순식간에 이제 200억 가치를 만들어 놓고 이제 회사에 돈이 130억 쌓였으니까 그걸로 후속적으로 할 수 있는 사업에 사용하는 거죠, 돈을. 그리고 이제 재밌었던 게 우리 일본 진출 준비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일본의 M&A 자문사들이랑 계속 컨택을 하고 미팅을 잡고 있는데 일본 회사랑 딜하는 게 나와요.
음. 음. 음.
M&A를 하러 간 건 아니고 신사업에서 필요한 부품이 있어서 이 부품을 그 단가를 조금 낮게 대량 수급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어서 그 단가를 낮추러 일본을 넘어가더라고.
음.
수량을 늘리면 단가를 낮추는 게 가능한데.
일본은 계획을 변경하는 걸 제일 싫어한다고 합니다.
일본의 약간 그 문화적 특성과 그 다음에 그 딜에 연관되어 있는 그 과거의 스토리.
음.
근데 그 과정에서 내가 공감이 갔던 게 하나 있어요.
음.
마지막에 다 조율돼가지고 가격을 50% 인하해 주기로 하고 그 부품을 제조하는데 1차 벤더들 있잖아요. 1차 벤더의 물량을 막 갑자기 많이 늘리면 1차 벤더도 수용을 할 수 없으니까 1차 벤더에 서명이 딱 들어가야 되는데 그 1차 벤더가 딱 서명하려고 하는데 거기 상대방의 대표자 이름을 보더니 서명을 안 하고 나간다.
음. 개파가 없으니까. 음. 어.
申し訳ありません。
약간 갑자기 벅적 일어나더라고요.
음.
과거에 자기 아버지가 계약서에 나와 있던 사람한테 회사를 매각을 했대.
음.
근데 그 매각한 게 그 아들 입장에서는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거야.
음.
親父を侮 辱する言葉ですよ。
우리 아버지 회사를 사가지고 와서 그때 그 뭐 양궁 뭐 활을 만드는 뭐 기술인데 그거를 우리가
古いも のを守るって言っておきながら、結局
음.
그때부터 끊겼다.
約束破ったんですよ。
가져가는 바람에. 사실은 되게 좋은 스토리가 있는데 그 좋은 스토리가 이제훈이 아는 대표님이 뭐 그림 같은 걸 가지고 있어서 스토리가 잠겨 있는 거를 그거를 갖다 주러 한국에 밤에 갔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와가지고 그림을 딱 갖다 주면서 사실은 이런 좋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했더니 갑자기 막 그 1차 벤더 사장님이 막 울면서 그렇군요 그래서 막 <laughs> 서명을 다시 하는 약간 스토리인데
하시네. 직접 쓰셨다고 했죠? 예, 그 장인께서 요청을 하셨거든요.
오, 되게 기억력이 좋으시네.
<laughs> 감동. 너무 길다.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그 협상을 할 때 혹은 사람을 설득할 때 그런 약간 감동 포인트들이 약간 중요한 경우가 많잖아요.
음. 아, 예. 예.
그렇죠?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의 이제 감정에 따라서 그 될 수 있는 영역도 있다고 봐요. 기업이라는 거 자체는 이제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숫자로 계산이 되는 거지만 오너 입장에서는 되게 애착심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에서 이제 빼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들은 건데 뭐 제 사례는 아니지만 늦게 왔다는 이유로 뭐 이렇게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이제 캔슬이 되는 경우도 꽤 있어요.
우리도 그런 경험 있잖아요. 한 고객사를 만나러 가는데 감동을 주고 우리가 계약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회사 대표님 나이가 83년생이었나?
음, 음, 음,
84년생이었나 했는데 그 1984년산 와인을 급하게 구해가지고, 구하기가 되게 힘든데 그 전날에 급하게 구해가지고 그걸 쫙 선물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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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감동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그 드린 감동보다 성과는 없었다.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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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하지만 그게 사라지지 않고 또 그런 감동은 남아있으니까 또 언젠가 또 만나면 또 좋은 일 있고 그런 거니까. 그거 100만 원 정도 했는데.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이번 시간에는 1화부터 6회까지 협상의 기술 리뷰를 해봤는데 재밌어요, 드라마가.
아유,
다음에는 한 7화부터 12화까지 변호사 그리고 회계사, 감평사가 분석하는 관점.
음. 아유, 나 안 봤는데, 이거.
<laughs>
<laughs> 숙제가 생겼어.
드라마에 숨겨진 약간 여러 가지 이제 숨겨진 의미들, 그런 것들을 조금 분석을 해볼게요.
음, 음, 음,
예, 다음화도 기대해 주세요.
음. 기대해 주세요.
<laughs> 안녕.